안녕하세요. 쉽고 빠른 온라인 회생파산 신청 서비스 회생언니의 대표 김애니 법무사입니다. 네, 보험 약관 대출. 우리가 이걸 보험 계약 대출이라고도 하는데요. 보험사에서 여러분들이 약관 대출 받은 경우에 이것을 채무로 봐야 하는지, 채무라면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진행 시에 채권자 목록에 넣어야 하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해지 환급금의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보험 해지 환급금 증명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험을 해지할 경우 돌려받을 수 있는 환급 예상액을 알아볼 수 있는 서류입니다. 즉, 보험 계약자가 만기 전 계약을 해지할 경우에 돌려받는 금액을 해지 환급금 증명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이 서류는 가입한 보험사를 통해서 쉽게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해지 환급금 증명서는요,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진행 시에 법원에 반드시 제출하게 되는 서류 중에 하나인데요. 법원은 이 서류를 통해서 보험의 재산적 가치를 파악하게 됩니다. 보험 약관 대출은요, 이 해지 환급금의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는 대출입니다. 대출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선급금의 의미를 가지며 실제로는 대출이 아닙니다. 따라서 보험 약관 대출을 채무로 보지 않습니다. 다만 해지 시에 돌려받을 수 있는 해지 환급금은요, 여러분의 재산이기 때문에 채권자 목록이 아닌 재산 목록에 기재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네, 의문이 해소되셨나요? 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